아무튼 오늘 장인분 방송 안 하시지만은 신드라 이천 판을 하시고 이번에 rework된 신드라를 알려주러 오셨습니다. 여찬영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얼마나 하셨어요? 바뀌고 나서?
바뀌고 나서도 한 거의 이백 판, 삼백 판 가까이 다 보면 되죠.
아 그래요? 그 뭐 이번 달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백수기 때문에 롤밖에 안 합니다, 저는.
좋아요, 좋아요. 뭐야, 야스오밴이에요?
무조건 야스오를 합니다. 무조건.
어, 아니 신드라는 이 아래에서 솟잖아요 이게.
이 접근하기 부악 이렇게 미는 거, 그게 이제 막히기 때문에 야수를 밴해줘야 됩니다.
어. 아!
아!
부캐 있네.
오케이 있죠. 바로 가시죠.
가자. 신드라가 이만큼 여러분들 개꿀입니다.
밴을 굉장히 많이 당해요, 요즘.
밴을 바로 필히 먹, 먹을 정도로 현재 신드라의 위상이 올라와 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영상 꼭 봐야 된다는 거죠.
최고 점수 이제 이 년 전 군대 가기 전에 그랜단드 오백오십 점 찍고, 네, 그렇죠.
군대 다녀오셨어요? 빨리 다녀오셨네. 또 게이머들은 늦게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죠?
그만 오백오십 점을 딱 찍고 이틀 뒤에 바로 입대했죠.
아,
사실 그때 입대 안 했으면 제가 지금 엘씨케이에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개소리였고요. 진짜 중요한 룬이 이 절대집중이랑 해체 분석기가 중요해요.
왜죠?
그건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게임 들어갈게요.
바로 가시죠.
도란 링 시작입니다.
네, 거의 백 판 하면 구십구 판 도란 링을 보면 돼요.
그럼 구십구 판 아니고 한 판은 뭔데요?
한 판은 약간 기분, 기분 따라?
기분 따라?
네.
기분 따라 뭐 가세요?
기분 따라 급해가죠, 이제.
자, 그리고 이제 rework가 됐으니까 약간 설명해 주시죠. 이거 어떻게 바뀐 건가요 도대체가 챔피언이?
이 신드라가 스택을 쌓을 수 있어요. 나서스처럼.
아, 나서스나 뭐 베이가처럼
네, 이제 스택 쌓는 방법 세 가지가 있는데 상대방한테 스킬을 두 번 맞추든지 레벨업을 하든지, 네, 대포를 먹든지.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에요?
대포는 그래서 꼭 먹어야 돼요.
아, 대포는 무조건 먹어야 돼요?
네, 대포를 못, 그렇죠.
눈깔에 뒤집혀도 먹어야 돼요? 오케이. 킬 따거나 두 번 때리거나 대포 먹거나.
킬 따거나 아니죠.
아, 아 스킬을 찍거나?
스킬을 찍거나. 네.
아, 스킬을 찍어도 올라요?
네, 스킬을 찍으면 오 올라요. 제일 많이 올라요.
아, 오케이.
좀, 좀, 좀 맞아도 돼요, 맞아도 돼요.
어, 많이 아파요. 맞아도 돼요?
네, 이 초반 라인전은 신드라 집 타이밍을 정해놓고 해요.
언제 집 가요 그러면?
사 레벨에 집 가거든요. 거의 정해져 있어요.
왜 정해져 있어요?
그때 신드라가 라인을 제일 빨리 밀 수 있어요, 그냥.
Q 스킬이 두 번 찍혔을 때?
네, 상대방이 절대 저를 막으러 못 와요, 집을 막으러.
아, 이 라인 푸시력을 못 이긴다 신드라에.
그렇죠. 라인전 할 때 그냥 포션 두 개를 다 턴다는 마인드로.
그러니까 약간 그냥 사드론 메타네요.
그렇죠. 후반에 사드론 알죠?
사드론 아세요?
저 스타 얼마나 좋아하는데.
오, 오, 스타 좋아하세요?
네. 근데 한 판도 안 해봤어요. 이제 스택을 쌓아야 되는데 큐이로 이제 당구 친다 하거든요. 당구 이렇게 슈루룩 친 다음
당구 못 치죠?
당구 한 번도 안 쳐봤죠. <laughs>
<laughs> 다 안 해봤지만 일단 좋아하는 거네요?
고등학교 때 당, 당구실 있었거든요.
그치. 네.
전 옆에서 그냥 구경했어요. 이렇게 쓱 치고 이렇게 때리면 이제 스택 하나 먹는 거예요.
오케이, 당구 성공? 오케이.
지금 딱 사 렙이죠.
네.
그럼 이때 집타임 잡는 거예요.
아, 라인 상 밀고?
근데 위에 보면 이렇게 그리고 원거리한테 이걸 다 던져요, 스킬을.
아, 이래서 미해분을 가는 거예요?
그럼 다 죽어요, 그냥. 그리고 그냥 뒤에 집 가면 돼요.
오.
이러면 이제 그냥 얘가 절대 접근으로 못 와요, 그냥. 이거 먹고, 먹기 바쁘죠, 지금?
그러네. 뭐 사요?
타이밍 이제 보통 인장이랑 신발.
뭐 사야 돼요? 아, 돈이 딱 되네. 육백오십만만 넘으면 되네요.
네, 이렇게 미니언 좀 못 먹었는데 원래 핑크 하나 나오거든요.
네. 근데 저희 텔포 안 타네요?
텔포는 이제 약하기 때문에 어차피 라인에 또 쳐맞아요.
아, 상대도 텔포 탔는데요, 근데? 아, 오케이. 그럼 그때 가서 쓰는 거예요, 텔포는?
이 사십, 네, 이제 그때 가서 쓰는 거죠.
어, 오케이, 오케이.
사십 스택을 쌓으면 이제 Q를 저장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큐더블유이 순서로 이제 강화가 되잖아요?
네네.
그죠? 신드라가 강해지는 타이밍이 있나요? 원래 옛날에 막 육 렙 찍으면 그래도
이제 신드라가 사십 스택을 쌓으면 가야죠. 사십 스택.
아, 최소 사십 스택은 가야, 돼야 된다?
네. 그때부터는 거의 일 대일을 다 이긴다 봐도 되거든요. 좀 스택을 잘 쌓으면 칠 레벨에 완성되거든요. 좀 못 쌓으면 이제 팔 레벨. 그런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좀 못 쌓은 건가요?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평균이라 보면 돼요.
어, 그러네.
이렇게, 이렇게 쳐맞았죠. 그냥 지가면 돼요, 그냥.
이래서 우린 텔포 아껴놓은 거죠?
그렇죠. 근데 이게 좀 고쳐줬으면 하는 게 서포터가 타곤산을 먹으면 일이 안 올라요.
아! 그럼 고쳐줘야지.
그래서 굉장히 이걸 주기도 하, 주긴 싫은데 줘야 되고.
풀 스택이 몇인데요?
이게 풀 스택이 백이십이거든요.
그 되면 뭐 되나요?
패시브도 있어요. 패시브.
아, 주문력 십오 퍼센트.
그렇죠.
라바돈이네 거의.
그렇죠.
예, 준 라바돈.
그렇죠. 그렇죠.
어, 잠깐만.
이거 딱 더블 씹어서 요렇게 그냥.
어! 어어어.
지금 이때가 진짜 킬각을 잡기 쉬운 타이밍이거든요. 왜냐하면 Q가 딱 진화되잖아요.
네.
그럼 쿨 타임 바로 초기화되면서 딱 두 개를 얻고 시작해요.
왜?
그래서 Q를 또 세 번 쓸 수 있는 거예요. 세 번. 이게 애니가 잘 모르거든요. 이, 이 메커니즘을.
자, 일단은 됐죠?
이러면 이제 킬각을 놓친 거고. 근데 이건 막 잘 안 와요. 제가 한 번뿐인 기회이기 때문에.
아, 기대했는데. 아, 씨.
근데 가끔 당한 친구들이 있어요.
첫 쿼터 뭐 루덴 가나요?
만년설을 보통 많이 가요. 만년설을 가면 그냥 상대방은 그냥 그냥 묶어줄 수 있거든요. 거의 한 오 초 동안. 그래서 만년설을 가면 보통 좋습니다.
아, 하긴 스턴 맞춘 다음에 만년설에 넣어도 되고, 만년설에 넣고 스턴 맞춰도 되고.
그렇죠. 신드라가 좀 이상한 버그가 있어요.
뭐해?
죽잖아요?
예.
그럼 스택이 오 올라요. 이건 버그인 것 같은데 일단 안 나와 있거든요.
어?
오십삼이죠 지금. 오가 오를 거예요. 딱 살아나면.
살아나면서요?
네. 죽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음, 오히려 좋아.
살아나면서 오토바이 굉장히 이상한 버그예요.
오! 여러분, 악용하는 게 아니라 그냥 죽어, 일부러 죽은 게 아니잖아.
그렇죠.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 맞춰주고 써서 잡아버리고.
진짜
신드라가 근데 보니까 좀 로밍을 많이 가긴 하네요.
턴이 많이 남죠.
라인을 확실히 미니까.
그렇죠.
이게 Q 강화 그 이후부터는 라인 클리어가 말도 안 되시네요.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거죠.
상 있나요?
어떤가요?
맞췄는데 상 없어요?
상?
네.
상 같은 건 없죠. 육십이라 지금 더블유 강화됐죠?
네.
더블유 강화되면 이제 고정 피해로 이거를 지금 애니가 부시에 있을 것 같은데 없네요.
어떻게 던지는 직 그 바로 아셨어요?
던지면 바로 보여요. 상대가 있으면 바로 보여요.
아, 그래요? 아, 괜찮은 지적이었나요?
괜찮은 지적이었죠 이거는.
그죠.
상은 없죠.
상 또 없어요?
<laughs> 네, 상은 없죠.
와, 만년설이 또, 아, 이게 좋구나.
이가
아, 그러니까 이, 예, 그 다음에 만년설 넣어버리면 되니까.
이가 빗나가도 던지면 그렇죠.
아, 이거 좋다. 이런 형태구나.
이제 보통 이렇게 무난하면 밴시 갑니다. 펜시나 조냐.
안정적으로.
그렇죠. 변수 안 주면 이기니까. 우리 팀이 거의 개 네 마리라서 지고 있다. 그러면 이제 그림자 묶어서 딜템을 가야죠. 이제 이가 진화됐죠?
네, 진짜 개가 왔네요.
이러면 이제 이렇게 이가 굉장히 넓은 모습을 텔부터 합시다.
어, 팔십 스택이 되면 일 레벨 죽으면 안 그래?
네,
오케이, 오케이, 텔포. 텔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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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포. 어, 대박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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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돈 먼저 써서 이렇게 그냥 이를 확정으로 다 맞춰주면.
만년설이까지. 자, 나서스 와요. 괜찮아, 탈론도 왔어?
나 여기 kiting 하면서 신드라 장점이 이렇게 움직여서 스킬을 쓸 수 있거든요.
그렇지. hiding이 된다는 거. 네.
전혀 지, 이게 제약이 없어요.
그쵸. Q 쓸 때 멈추지를 않죠.
움직였을 때. 그렇죠. 이렇게 스턴 쭉 넣어주고
와, 씨. 이거지.
쉽게 쉽게.
못 나와?
솔직히 그냥 죽일 수도 있어요. 진짜 플 쓰면.
어? 죽여주세요. 진짜로.
이제 스킬을 다 맞춰야 돼요. 좀 빡세다.
아, 아, 죽여주세요. 아, 죽여주세요. 죽여주세요. 딱 요런 식으로.
그렇죠. 밀 때는 약간 확 밀어주고
아니.
라인을 좀 애매하게 걸쳐놓으면 안 돼. 딩고 서포시네.
어어어어? 어?
어?
어, 왜? 아, 뭐 다 이유가 있으셨겠죠?
이 친구가 왜 미드로 왔죠? 어?
아, 던지네.
이러면 좀 사고인데.
아, 아, 닉네임부터 좀 위험하다 싶었는데 딩거가 이제 top에서 트롤하고 있네. 아,
그냥 이렇게 큐 잘 맞추고. 근데 이거 진짜 딩거 안 던지고 좀 많이 할만한 것 같은데. 솔로 에이피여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거 로밍 가면 그냥 이런 거 빠르게 밀어주고.
음, 딩거는 꾸준히 던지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뺏겼다.
괜찮아요. 잘 참네요. 이 라인 무조건 먹어야 되거든요. 이럴 때는. 보이자마자 딱 Q를 딱 쓰면 먹을 수 있죠.
오,
대포 먹고 실 찍으면 가도 되죠.
오케이.
딩거 친구가 막 미드로 받고 그런 친구가 아니에요. 세죠 이렇게.
오, 순식간에 반피.
저런 친구의 특징이 이제 또 약간 게임 약간 이게 같으면 또 열심히 하거든요. <laughs> 잘해봅시다 한번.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비벼주면 열심히 하거든요.
잘 맞춰주면 이렇게 먹을 수 있죠.
어, 아니 근데 이번 판 이거 적중이 엄청 높은데요, 적중률이?
항상 잘 맞춰야 돼요. 진짜 이 스, 진짜 신드라 스킬 한 방에 한 방에 게임 진짜 승패가 갈려있는 약간 그런 마인드로 궁, 궁을 피해야 되거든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아, 근데 딩거가 좀 도움이 안, 어, 그 Q 다 피했어요 지금. 스킬 다 피했는데? 아니 뭐예요, 피지컬 갑자기 빛나 이번 판. 뭐야, 궁 생겼어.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오, 깔끔했다.
잘해봅시다 한번.
잘해보죠!
잘해봐야죠 한번. 딩거 세거든요. 막 열심히 열심히 하잖아요.
잠깐만.
열심히 하거든요 또 이.
딩거가 개가천선했습니다.
이게 약간 이거 먹으면 안 돼. 먹으면 던질 수도 있어요. 양보하네?
<laughs> 개웃기네. 그 누구보다 이기고 싶은 사람이에요, 사실은.
그렇죠.
<laughs>
딩거는 걱정이 끝났어요.
네.
십일호가 걱정이에요. 십일호 걱정.
<laughs> 못 컸거든요.
십일호가 아씨, 아, 안 한다 해버리면 그냥 게임 끝나는 거예요.
네.
상황 좋아서.
사실 신드라의 암흑기는 끝났죠.
그렇죠. 딩거 덕분인지 몰라도 딩거 덕분에 교전이 많이 열렸어요. 좀 스택을 빨리 먹었다. 있을 수도 있는데
있네요.
아, 이거 없어요.
괜찮죠?
어, 빨리 가서 잡읍시다.
괜찮죠? 맞고.
지금 빨리 가서 잡읍시다.
그렇지. 뭐야?
하지만 십일은 여전히 고통받고 있다는 점.
어? 그래 살 것 같은데? 끄덕끄덕.
오, 딩거가 약간 장인체이 많, 장인, 장인 친구들이
그렇지. 마공점 뭐야 저거? 어? 어?
원체에 많죠.
어? 장인이야!
역시
장인이 맞다니까요?
이게 딩거거든요.
예.
가고 가는 중. 아, 이게 약간 잘 해야 되는데 이게 약간 이기는 그림인가? 이기는 그림이거든요.
오죠? 오죠?
장인통 되죠? 별로 안 무섭거든요.
오케이, 안 무섭죠? 뚜벅이거든요. 아니, 뚜벅이는 아니고 이제 그
어, 딩거 저랑 생각이 똑같아요 지금. 지금 부시로 싹 해서 먼저 맞추면 연계 딱 깨주고 더블 돌고 딱 잡죠. 아, 풀도 뺐죠.
전멸까지. <laughs> 아, 저 이거 게임이 <laughs> 이게 게임이 되네?
사실 누구보다 이기고 싶어하는 친구예요 정말.
<laughs> 제가 또 치즈 분수남 아닙니까?
예, 그렇죠.
저분도 분수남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거죠.
예, 역시 분수끼리 통하네요.
이렇게 되면 이제 상대방이 부전이 나죠.
예.
아니, 딩거가 게임을 저렇게 하는데 이게 진다고? 너 뭐해? 하면서.
그렇죠. 속상하거든요. 이제 걱정은 십일밖에 없어요, 우리는. 일단 뭐 우리 십일가 많이 약하긴, 약하긴 한데. 근데 여기서 또!
어, 뺐거든요. 피해줘야 돼요, 살짝.
네. 뭐 악어까지 와요?
어, 근데 이 친구 플래시 없어가지고 죽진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세냐? 오!
아, 여기 풀 아껴야 돼, 풀 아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풀 아끼고 살았네?
집 갔다가 이거 좀 해볼게요.
당연히 못 살 줄 알았는데.
어, 근데 마오카이가 좀 많이 세네요, 진짜. 이런 거는 이제 플래시를 한번 이렇게 딱 쓰면 얘가 노플이네요.
와우.
이러면 잡죠.
와우.
대포도 못 먹었지만 괜찮아요.
연계가 이렇게 되네요. 와, 이걸 또 맞추고.
맞추면 아, 그냥 W가 안 맞았어요.
아, 빨라. 룰, 룰루는 너무 빨라.
하이버닝 거 특징 나왔죠? 딩거의 강점. 맨날 저거 뭐 딩거 한 애들, 딩거 한 애들 맨날 저거 하거든.
아니, 겁나 세네.
맨날 맨날.
<laughs> 겁나 세네.
어, 잘 피했어요. 맞추면 연계되고.
야, 우리는 그냥, 아니, 그 스턴만 맞추면 잡네요, 그냥?
그렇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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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년설이 장점이 이거네. 에!
아, 풀 빼가지고 달질 않네 근데.
아, 근데 마오카이 잡았어요. 오케이. 체력이 안 나는데 아예 그냥. <laughs> 아니 뭐야 마오카이.
와, 그냥 따라가서 그냥 쓱싹 그냥.
와, 좋았다.
여기도 여기도.
아, 이번 판 재밌게 나오네.
텔, 텔 탈 데가, 텔 탈 데가 없네요.
텔텔텔텔텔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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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여기 밖에는.
저기 와드 있었는데 앞에 저기 있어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네, 그거 이게 더 가까워서.
오케이.
와!
여기까지.
<laughs> 야, 미쳤네요.
좋아요, 좋아요.
아, 저기 씨피네요.
역시 딩고의 장점. 발언이 빠르다.
이 포지션 어떻게 잡냐 이거.
앞으로 가서 이제 마오카이 앞에 세우고.
아, 잡아주고 가나? 어, 만년설이야?
저한테 안 물었어요.
이거 이겼다.
딩고 등장.
그렇지. 아, 삭제.
딩고, 딩고, 딩고 퇴장 가르주.
디고 퇴장. 트위치 잘 가고, 어, 잘 가고, 그렇지.
걔들끼리 잡아보죠.
아니 근데 W가 원래 고정피가 있었어요?
원래는 마스터형이 없, 있, 그거죠.
아, 원래 마스터하면 존나 세네 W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 근데 원래 일을 선마했단 말이에요.
네.
근데 보면 지금 일을 선마해도 지금 피해량밖에 안 늘어나요. 피해량밖에.
아, 그래서 Q, W, E를 찍어요.
근데 W를 찍으면 보면 뭐 쿨감, 피해량, 중화 효과 다 늘어나죠.
아, 사실상 진짜 좋아졌네요 챔피언이 그러면.
그렇죠. 그래서 이제 또 Q 다음 W를 무조건 선마해줘야 된다.
아, 옛날에는 또 Q, E, W 선마였어가지고 더블유에 또 고정 피해를 제대로 빨리 못 썼는데 이제는 업글도 W부터 되고 E보다.
그렇죠. 옛날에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옛날 신드라는 패시브를 이제 다 활용하려면 십팔 레벨 찍어야 됐어요.
네. 그러네. 근데 지금은
다, 다 마스터. 근데 지금은 한 십사 렙 되면 지금 벌써 거의 다 쌓았죠.
그죠?
계속 그냥 라인 받아 먹으면서 역전각을 봅시다.
네.
기회가 와요. 분명히 기회가 와요. 저 안 죽었고요. 처형.
오히려 좋아.
처형됐죠.
오히려 좋아. 어? 어, 세긴 하네.
킨드가 해주길 바래야 돼요 이제. 저도 할 걸 했습니다.
자, 모았다가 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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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까비. 어, 치감이 없어, 치감이.
아, 마오카이 Q가 이래서 안 좋다니까.
아유, 치감이 없어, 치감이. 가능하니?
아, 나 딜이 안 난다. 아, 이제 마오카이 딜이 안 나오죠. 아까 딜이 나왔지만 이제 안 나와.
딜 등장, 딜 등장.
오, 씨.
어, 이거 무슨 콤보야. 세긴 해요, 근데? 어, 세거든요?
아, 죽어요. 근데 죽어.
까비, 까비.
아, 미치겠다 이거.
근데 이거 잘 안 죽어요. 마오카이가 안 죽어요.
뭐야? <laughs> 미니언들이 딜해줬어요.
이거 레전드 게임 뭐야 이거. 어?
어?
서로 못 잡는데 이거?
뭐야, 뭔데? 변태들끼리 뭘.
이거 악어 있거든요?
이거 그냥 그냥 교미 아니에요? 이거 짝짓기 아니야 이거 그냥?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짝짓기죠?
이거 서로 평생 안 죽어요 그냥.
<laughs>
등장. 텔을 쓸까 같긴 한데 쓰지 맙시다. 물고 있죠. 어. 이렇게 그냥.
어, 와, 와, 뭐 할까요?
오케이, 마오카이 살았고.
아, 이거 모르겠다, 쓰자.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또 이 방송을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아, 게임 이겼으면 참 좋았을 텐데 나쁘지 않았다. <laughs> 배워가는 게 없겠지만 조금이라도 있었으면 다행이고.
아, 많이들 배웠죠? 네. 아, 저렇게 전멸 이큐를 쓰면 안 되겠다. 아, 큐를 쓰면 안 되겠다. <laughs>
살짝 맞췄으면 이겼다, 그죠? <laughs> 맞췄으면 분명히 이겼을 거예요.
네, 네, 그죠.
그래, 여러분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언젠가 뵐 일이 있으면 좋겠네요.
너무 고생하셨고요. 네. 네, 좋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장인 초대석은 계속됩니다. 여러분들 공식 이메일로 저희 신청해 주시고요.
네.
오늘은 여기서 컷.
컷.
와우! summoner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 가입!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